수원시가 학교급식 예비식을 먹거리 취약계층에 지원하는 학교급식 예비식 기부 시범 사업을 전개합니다. 수원시와 수원교육지원청, 수원지속가능발전협의회, 수원시 자원봉사센터, 8개 초중고등학교, 광교종합사회복지관, 우만종합사회복지관은 21일 시청 상황실에서 협약을 체결하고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시범사업은 오는 9월 2일 시작해 12월까지 진행합니다. 매산 매원초등학교, 곡반수성 망포 영복여중학교, 이의 호매실고등학교 등 8개 학교가 예비식을 기부합니다. 예비식은 학교급식에서 배식하지 않고 남은 음식을 말합니다. 사업 주체인 수원지속가능발전협의회는 예비식 수집 운반, 전용용기 등을 지원합니다. 광교 우만 종합사회복지관은 수혜자를 모집하고 기부받은 예비식을 배분합니다. 수원시는 학교 기관 간 연계를 지원하고 수원교육지원청은 참여학교 모집, 사업 홍보, 기부 관련 자료 취합 등을 담당합니다. 수원시 자원봉사센터는 사업을 지원할 자원봉사자 모집을 지원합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이재준 수원시장, 수원교육지원청 함희진 교육국장, 예비식을 기부하는 8개 학교 교장 교감, 수원지속가능발전협의회 김찬수 운영위원장, 여지숙 광교종합사회복지관장, 황재경 우만종합사회복지관장, 수원시 자원봉사센터 최영화 센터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재준 수원시장은 시범사업을 성공적으로 운영해 모든 학교가 학교급식 예비사업에 동참하게 되길 바란다며 좋은 사업에 함께해 주신 학교 기관에 감사드린다고 말했습니다.